세타가 제4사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인지 가르쳐 줬어요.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인지 알고 있으면 우리는 사인 세타 값, 탄젠트 세타 값도 구할 수 있죠. 주어진 값을 물어봤는데 코시컨트 세타라고 하죠. 누구의 역수야? 코시컨트 세타는 사인의 역수죠. 사인 세타분의 1로 될 거야. 물어봤는 게 그놈분의 1. 다음 더하기 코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 역수니까 탄젠트 세타분의 1로 될 거지. 그렇지? 따라서 우리가 코사인 값 알고 있으면 사인하고 탄젠트 다 구할 수 있잖아. 뭐 여러 가지 풀이 많겠지만 정의대로 풀어도 좋고요. 정의가 뭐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 정의대로 한번 풀어보면 몇 사분면 각이라고? 3, 4분면 각이래. 3, 4. 세타가 3, 4분면 각이니까 3, 4분 어딘가에 세타가 이래 있었겠죠. 이렇게 있을 것이고 요 점 좌표 코사인은 뭐분의 뭐야? 반지름분의 x좌표인데 반지름이 지금 13이라고 볼 수 있겠네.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가 마이너스 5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13분의 마이너스 9. Y좌표 구해야 되는데 y좌표는 0,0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가 13이 되기 위해서 여기에 마이너스 12, 요게 y좌표가 지금 밑 음수잖아. 마이너스 12. 이렇게. 맞죠? 요거 169가 되고 25가 되니까 144 돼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됩니까? 0,0에서 이 점까지 거리가 13이 돼야 된다. 그리하여 사인은 또 뭐가 되죠? 사인 세타는, 사인은 정의가 뭐야? 사인은 반지름분의, 이게 정의대로 푸는 거죠. 반지름 13분의 y좌표 마이너스 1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뭐가 됩니까? 탄젠트는 정의대로 풀면 x좌표분의 y좌표니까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2라고 하여 5분의 12가 되겠네요. 주어진 문제를 대입하면 사인 세타의 역수가 될 거니까 이놈은 마이너스 12분의 13이 됩니까? 그놈 더하기, 그렇죠? 요놈은 탄젠트 세타 역수니까 12분의 5가 되네. 그렇지? 12분의 5. 그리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12분의 8이 되겠지. 마이너스 12분의 8이 되고 4로 약분하니까 2, 3, 마이너스 3분의 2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그게 2번에 있죠.